안녕하세요. 네, 오늘도 이렇게 지나가는 걸음으로다가 여기 또 당산에 기도 왔습니다. 오늘 여기 이 당산에서 기도를 해서 올 한 해를 봤을 때 좋은 일이 있었던 가정들이 많았고, 그리고 크게 보자면 큰 사고수도 면한 이런 신도님도 계셨고, 이 당산에서 기도를 열심히 해서 승부를 본 가정이 참 많았습니다. 이 당산을 지날 때마다 늘 이렇게 막걸리 한 병이라도 붓고 인사를 드리고 가고 있습니다. 이제 올 한 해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얼마 남지 않았고 참 올 한 해 많이 힘들고 어려웠습니다. 어려웠고 다가오는 새해에도 이 경기가 좀 잘 풀리고 이 코로나 사태가 좀 잘 지나가야지 좋은 일들이 있지 않을까 합니다. 많이들 힘내시고요. 그래도 저래도 빌었던 가중들은 좀 힘들고 어려운 속에서도 비셔야지 또 한 고비를 넘길 수가 있고, 그리고 또 이 가물이 많으신 분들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속에서도 가물을 좀 빌어야지 또 금전문이 열리지 않을까 합니다. 아무쪼록 이 기도 정성 잘 드리고요. 또 이 한 주가 또 지나가고 내일부터 또 월요일이 시작되는데 항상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입가에 힘들더라도 미소를 잃지 마시고요. 그리고 아무쪼록 긍정적으로 잘 좀 헤쳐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 가중가중마다 빌어줄 때마다 여기 빌 때마다 마음이 참 무겁기도 하고 좀 슬프기도 하고 여러 감정들이 참 많이 들어요. 이럴 때일수록 서도령은 더 굳게 마음을 먹습니다. 마음을 굳게 먹어서 힘들고 어려운 가중들, 서도령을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잘 이끌고 가서 소원 성취 되게끔 노력해야겠구나 라는 기도 정성을 드릴 때마다 굳은 마음을 또 가지기도 합니다. 힘내시고요. 항상 앞장서서 이렇게 기도 정성 드리고 또 이끌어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